레스토랑의 비밀이 밝혀지는 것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무대 뒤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셰프가 시그니처 요리를 어떻게 준비하는지 궁금해 한 적이 있습니까? 부엌에서 사용되는 기술을 알아보자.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우리가 매일 현지 공급 업체로부터 재료를 어떻게 조달하는지 알아보십시오. 분량 조절은 예술입니다. 직원이 각 요리를 능숙하게 계량하고 제공하는 방법을 발견하십시오. 기억에 남는 식사 경험은 어떻게 될까요? 분위기와 서비스 품질과 같은 작은 세부 사항이 큰 역할을 합니다. 저희 레시피가 궁금하신가요? 우리 요리를 독특하게 만드는 재료에 대해 활짝 엿볼 수 있습니다. 재능 있는 직원을 만나보세요. 각 멤버는 식사 경험에 자신의 재능을 기여합니다. 모든 맛있는 식사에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. 레스토랑의 역사와 그 뒤에 숨겨진 열정에 대해 알아보세요. 여러분의 피드백은 소중합니다. 고객 리뷰를 사용하여 개선하고 혁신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. 이제 당신은 우리의 성공 비결을 알게 되었습니다. 식사에 참여하여 모든 것을 직접 경험하십시오.